공민왕의 갑작스런 죽음. 공석이 된 왕위를 놓고 고려 조정은 혼란에 빠진다.
속히 후계 군왕을 정하셔야 하지 않겠사옵니까?
왕위를 계승할 세자가 안 계신데 어찌 용상을 채우자는 것이오?
강녕군 마마가 계시지 않습니까?
강녕군이 주상의 유일한 혈육이기는 하나 대통을 잇기에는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있어요. 국상을 마친 연후에 왕실 종친들 중에서 후계를 결정할 것이니 그리들 아세요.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뭔가를 줘야 하는 것이 정치라고 하셨지요.
이인임이 왕위에 올리려 한 인물은 공민왕이 신돈의 첩액에서 얻은 강녕대군 우.
가자.
하지만 태후는 우를 후계로 인정하지 않는다.
전하께서 승하하시기 며칠 전 새벽 소신의 집으로 거동하셔서 말씀하시기를 강녕군 마마의 세자 책봉을 밀어붙일 것이 소신의 목숨을 바쳐서 도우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하께서는 같이 키워주는 왔으니 윤호해 주시옵소서.
왕의 유언이라는 강력한 명분. 마침내 열 살의 왕우가 이인임의 의도대로 왕위에 오른다.
그런데 이게 공민왕이 생전에 우왕을 후사로 삼았다는 거는 이게 뭐 사실이에요?
아, 이미 공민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왕이 자기 아들이라는 걸 인정을 했죠. 어, 저 여러 신하들한테도 어, 내가 이제 그 신돈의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다. 음. 잘 부탁한다라는 얘기를 했고, 이인임한테도 나는 원자가 있으니까 아무 걱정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음.
어쨌든 공민왕도 이 우왕을 세자로 삼으려고 해요.
네.
근데 이때 그 어머니였던 명덕태후가 강하게 반대를 하죠. 아직 그 나이가 어리다. 좀 더 이제 교육을 시키자.
음.
결국은 이 명덕태후 입장에서는 이 특유의 이 강 같은 게 있는 거죠.
음. 네.
아마 계속해서 우왕의 출신에 대한 의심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민왕은 비록 세자 책봉은 못했지만 이 후계자로 키워가는 그런 과정은 밟아나갑니다.
음.
그래서 세자는 아니지만 강령 부원대군이라고 하는 그 책봉호를 주고, 그리고 뭐 백문보라든지 몇 사람의 저명한 학자들을 사부로 삼아서 어, 왕자 수업을 또 시킵니다.
음.
그리고 어머니 쪽에 지금 석연치가 않죠. 그래서 이 궁인 한 씨를 우왕의 어머니다 이렇게 말하자면 양자처럼 만들어 놓고 이런 그 과정을 공민왕이 살아있을 때 다 밟아놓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출생부터 뭔가 석연치 않고 이게 정통성이 굉장한 취약한 우왕인데 음. 굳이 이인임은 우왕을 왕으로 옹립했나요?
왜냐하면 지금 우왕 같은 경우에는 그 뒤를 받을 수 있는 어떠한 세력도 없잖아요. 어리죠? 정통성 약하죠?
음.
외척 없죠? 음, 음. 만약에 우왕을 이인임이 밀어가지고 자리에 올린다면 정국의 주도권은 이인임이 완전히 틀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충분히 완전 실세가 되는 거잖아요.
네.
이야, 대단하죠.
그래서
진짜 대단한 포석이네.
이인임은 사실 공민왕 때부터 상당히 성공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막 주위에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는데 계속 그렇게 권력에 집착을 한 건지.
여기에는 또 이인임의 출신 배경, 그러니까 이인임이 이제는 혼자가 아니고 어, 자기 출신인 권문세족들의 이익을 대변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아. 이런 점이 또 있습니다. 음. 공민왕 때 이 신진 사대부 출신의 그 관료들하고 공민왕이 손을 잡고 개혁 정치를 추진하면서 권문세족들이 거기에 대한 반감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음. 공민왕이 죽고 우왕이 즉위하면서 이제 이 개혁의 흐름을 바꿔서 어떤 개혁의 대상이 되었던 사람들이 다시 권력을 잡는 이런 반전의 맨 선두에 이인임이 섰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공민왕 때 겪었던 그런 경험의 학습 효과.
네.
뭐냐면 이 공민왕이라는 사람이 토사구팽, 어떤 자신의 개혁적 목적을 위해서 자기가 정말 중용했던 신하들조차도 어느 순간에 탁 쳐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런 환경 속에서 그 신하들은 얼마나 조마조마했겠어요.
그렇죠.
그런 경험을 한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인임에게 왔던 그런 권력, 정부의 주도권을 왕에게 다시 넘기고 싶지 않았겠죠.
어,
음.
이런 것도 분명히 존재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